박선원 의원이 족발을 대변하는 최강욱 면전에다 두고 매불쇼가 아닌 조불쇼에서 최강욱한테 하는 얘기예요. 너무 시원해.
최강욱 변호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대통령님을 모셨던 사람으로서 딱 한마디만 해야 되겠어요. 대통령께서는 당하고 협의하라고 그러셨어요. 근데 왜 그걸 국회라고 합니까? 야당을 껴라는 이야기 아니에요. 대통령께서 어떤 지시를 하면 지시 이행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라서 그대로 집행하는 것이 청와대 수석과 비서관의 임무이고 장관들의 의무입니다. 근데 재해석을 하고 자기가 원한 쪽으로 비틀고 한두 음. 단어를 바꾸고 그거 안 됩니다. 절대로. 저는 어떤 식의 윤색이나 재해석 안 된다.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최강욱이 계속 개소리를 하니까 대통령이 말씀하시는 거 단어 하나하나라도 훼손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를 얘기를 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맨날 아전 인수로 니네 필요한 것만 갖다 쓰지 말라고. 특히나 그 짓거리를 잘하는 게 최강욱이니까. 그 얘기입니다. 박선원 의원이 총대를 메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박선원 의원한테 응원을 여러분들이 해주세요. 감히 네가 조국당의 전사 최강욱을 까고 엄청나게 공격할 거 아닙니까? 난 이런 의원들 몇 명만 더 있었으면 좋겠어.